2025년 12월 중순 태국만 연안 거대한 선체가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길이 124m, 배수량 3,700톤의 회색 함정. 선체 측면에 선명하게 새겨진 FFG471이라는 번호와 함께 태국 해군이 가장 자랑스럽게 여기는 이름이 빛났습니다. 푸미폰 아둔야뎃. 태국 국민들이 아버지처럼 존경했던 전 국왕의 이름을 단 이 함정이 캄보디아 연안을 향해 전진 배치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함교의 레이더 화면에 두 개의 점이 포착되었습니다. 캄보디아 순찰함 두 척이 항구를 떠나 이쪽으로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레이더 운용병이 즉시 보고했고 전술 장교가 추적 모드로 전환했습니다. 화면에 빨간 조준선이 떠올랐고 미사일 발사 시퀀스가 대기 상태로 전환되었습니다. 그 순간 캄보디아 함정 두 척은 급격히 방향을 틀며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전투 한 번 제대로 벌이지도 않았고 미사일 한 발 발사하지도 않았는데 상대방이 스스로 물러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더 극적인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캄보디아는 노골적으로 군함이 아니라 민간 선박으로 위장한 채 물자를 보급받으려는 시도를 감행했습니다. 하지만 푸미폰 아둔야드탐의 정밀 레이더는 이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포착했습니다. 함정에서 헬기가 출격했고 상공에서 경고 신호가 발신되었습니다. 선박은 즉시 방향을 틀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단 한 발의 실탄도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그저 우리가 보고 있다, 우리는 언제든 타격할 수 있다는 메시지만으로 충분했습니다. 그러자 태국 군사 커뮤니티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단 한 척의 한국산 호위함이 태국 해군의 전력을 바꿔놓았다는 글들이 쏟아졌습니다. 처음엔 겨우 3,700톤짜리 함정 하나로 뭘 할 수 있겠느냐며 회의적이었던 이들조차 이제는 한국이 만든 단 한 척의 함정이 캄보디아 해군을 영구 삭제해버렸다며 감탄했습니다. 한 태국 해군 장교는 온라인 포럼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우리는 함정 한 척을 산 게 아니라 해역 전체를 지배할 수 있는 열쇠를 산 것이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해전이라고 하면 함대 대 함대의 격돌을 떠올립니다. 수십 척의 군함들이 포화를 주고받고 미사일이 하늘을 가르며 폭발이 수평선을 뒤덮는 그런 장면 말입니다. 실제로 역사 속 대부분의 해전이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태국과 캄보디아 사이의 바다에서 벌어진 상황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캄보디아 해군은 총 10여 척의 주요 함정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순찰함, 고속정, 상륙함까지 합치면 숫자로는 제법 되는 전력이었습니다. 반면 태국이 이번 작전에 투입한 주력은 푸미폰 아둔야데탐 단 한 척이었습니다. 숫자로만 보면 캄보디아가 압도적이었죠. 그런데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10여 척 전체가 단 한 척 앞에서 항구 밖으로 나오지도 못했습니다. 설마 이게 진짜일까라고 의심하던 사람들도 현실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태국 해군은 단 한 척의 함정으로 캄보디아 연안 전체를 봉쇄했고 해상 보급로는 완전히 차단되었으며 캄보디아군은 육로로만 물자를 수송해야 하는 상황에 내몰렸습니다. 왜 단 한 척이 그토록 강력했는가? 사실 푸미폰 아둔야데탐은 대한민국 기술력의 결정체였습니다. 한국이 자국 해군을 위해 개발한 광개토 대왕급 구축함의 설계를 기반으로 태국 해군의 작전 환경에 맞게 최적화된 함정이었습니다.
열대 해역의 높은 습도와 염분에 견딜 수 있는 특수 도장, 태국 해군이 선호하는 무기 체계와의 통합, 승조원들이 쉽게 운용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까지 모든 것이 치밀하게 설계되었습니다. 그건 마치 맞춤 정장을 입는 것과 같았습니다. 기성복도 입을 수는 있지만 내 몸에 딱 맞게 재단된 옷의 핏과 편안함은 차원이 다릅니다. 태국 해군은 자신들에게 딱 맞는 맞춤 군함을 원했고 한국은 그걸 만들어냈습니다. 2013년 태국 정부가 한국의 대우조선해양, 지금의 한화오션에 이 함정을 발주했을 때만 해도 회의적인 시선이 있었습니다. 굳이 한국에서 만들 필요가 있나, 미국이나 유럽 함정을 사면 되지 않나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태국 해군은 명확한 이유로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가장 뛰어났고 무엇보다 검증된 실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푸미폰 아둔야데탐의 위상은 태국이 과거 도입했던 중국산 함정과 비교하면 더욱 또렷해집니다. 태국 해군은 이전에 중국산 나레수안급 호위함을 도입한 경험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가격 경쟁력을 내세운 선택이었지만 운용 과정에서 반복된 결함과 낮은 신뢰성은 태국 해군에 뼈아픈 교훈을 남겼습니다. 태국 군사 커뮤니티에서는 이를 두고 싼 맛에 샀다가 호되게 당했다는 표현이 공공연히 오갈 정도였습니다. 그 경험이 있었기에 태국 해군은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단순히 무장을 많이 싣는 배가 아니라 실제 작전에서 끝까지 믿고 쓸 수 있는 함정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푸미폰 아둔야데탐을 바라보는 태국 해군 내부의 평가는 더욱 상징적입니다. 일부 해군 관계자들은 이 함정을 두고 태국 해군에서 거의 우리 세종대왕급급과 같은 위치라고 표현할 정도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성능 비교가 아니라 신뢰의 수준에 대한 평가였습니다. 참고로 한국 조선업의 역사를 돌아보면 1970년대 초 울산에서 첫 배가 진수되던 날 세계는 반신반의했습니다. 조선 경험도 변변찮은 나라에서 무슨 배를 만들겠느냐는 비웃음도 있었죠. 하지만 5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불꽃을 튀기며 돌아간 용접 로봇들, 밤낮 없이 가동된 거대한 도크들, 그리고 한치의 오차도 용납하지 않았던 기술자들의 집념이 쌓여 한국은 세계 조선업의 정점에 섰습니다. 상선뿐만 아니었습니다. 군함 건조에서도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입증했습니다. 자국 해군을 위해 개발한 구축함, 호위함, 잠수함 기술을 기반으로 이제는 전 세계 해군들이 한국산 함정을 원하기 시작했습니다. 푸미폰 아둔야데탐은 그 기술력이 집약된 걸작이었습니다. 건조 과정에서 태국 해군 장교들이 수차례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들은 거제도의 조선소를 둘러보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거대한 도크 여러 개가 동시에 가동되고 수천 명의 숙련된 기술자들이 정밀하게 협업하며 최첨단 설비들이 24시간 쉬지 않고 돌아가는 광경. 그건 단순히 배를 만드는 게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전투 시스템을 창조하는 과정이었습니다. 2019년 푸미폰 아둔야데탐이 태국에 인도되었을 때 태국에서 국부로 추앙받는 전 국왕의 이름을 함정에 붙인다는 것은 그만큼 특별한 의미를 가졌습니다. 이는 한국의 조선 기술력을 태국이 얼마나 높이 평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태국 해군은 이 함정을 사실상의 기함으로 운용하기 시작했고 6년이 지난 지금 그 선택이 얼마나 옳았는지를 전 세계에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태국 군사 커뮤니티에서는 매일같이 새로운 분석글들이 쏟아졌습니다. 푸미폰 아둔야데탐 한 척이 캄보디아 해군 전체보다 강하다는 게 증명되었다. 한국 무기는 과장이 아니라 사실이었다. 이제 태국은 동남아 최강 해군 중 하나다라며 찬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태국 해군 내부에서도 푸미폰 아둔야데탐의 자매함을 추가로 도입하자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한 척만으로도 이 정도인데 두 척, 세 척이 협동작전을 펼친다면 태국 해군은 명실상부한 동남아 최강이 될 수 있었습니다. 태국과 캄보디아의 무력 충돌이 날로 거세지고 있지만 전황은 태국군의 일방적인 우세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압도적인 우위의 중심에는 하늘과 바다를 동시에 장악한 대한민국의 K방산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늘에서는 T-50TH 편대가 KGGB를 장착한 채 제공권을 장악했습니다. 최신 레이더와 정밀 유도 무기로 무장한 한국산 고등훈련기 겸 경공격기는 제공권이 취약한 캄보디아군에게 끊임없는 심리적 압박을 가했습니다. 바다에서는 푸미폰 아둔야드탐이 연안 전체를 봉쇄했습니다. 단 한 척의 함정이 적국 해군 전체를 무력화시키는 역사상 유례없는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하늘과 바다에서 동시에 작동한 대한민국의 방산 기술이 태국군의 압도적인 전략적 우위를 완성한 것입니다. 이건 단순히 무기를 판매한 게 아니었습니다. 한국은 태국에게 전쟁을 지배하는 능력 자체를 제공한 거였습니다. 태국과 캄보디아 국경의 이 분쟁은 어쩌면 한국 방산의 진가를 세계에 알리는 하나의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숫자가 아니라 질이 승패를 가르고 기술의 격차가 곧 전략적 우위로 이어진다는 것을 한국은 자국의 무기 체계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거제도와 울산의 조선소에서는 새로운 함정들이 건조되고 있습니다. 사천과 창원의 공장에서는 새로운 전투기들이 조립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방산 기술은 세계 곳곳의 전장에서 그 위용을 떨치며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상 태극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